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올해 새 아파트 청약에 적용하는 2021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기준 금액이 발표됐습니다. 작년이랑 비교하면 100% 금액 기준 3인 가구가 월 603만원에서 620만원으로, 4인 가구는 709만원에서 720만원으로 올랐습니다. 2022년 신규 분양, 입주자 모집 공고에 적용하는 월평균 소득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구 원수 4명 기준으로 월평균 소득 금액 살펴보면 소득 100%는 약 720만원, 120% 864만원, 130% 936만원, 160% 1152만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리된 표에서 나머지 가구원 수별 소득금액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청약 유형별로 적용하는 소득금액 비율 살펴보면 먼저 공공분양에서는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에 소득기준 120%를 적용합니다. 신혼부부는 외벌이 100%에서 130%, 맞벌이 120%에서 140% 적용하며 생애 최초는 100에서 130% 세대까지 신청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공공분양 일반 공급에서 전용면적 60 이하는 소득 100% 이내로 제한하지만 전용면적 60 초과는 소득 제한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민영주택 분양입니다. 신혼부부 외벌이는 100에서 140%, 맞벌이 세대는 120에서 160% 적용하며 생애 최초는 130%에서 160% 세대까지 신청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영분양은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일반 공급에서 소득 제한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월 평균 소득을 계산하는 방법은 근로자는 전년도 근로소득 원천징수 총 금액을 근무한 개월수로 나누면 됩니다. 사업자는 종합소득 소득금액 증명 과세대상 급여액을 사업자 등록증 기간으로 나누며 프리랜서는 소득금액 증명 또는 계약서상 금액으로 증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구원수 산정과 관련해서는 신혼부부와 다자녀 특공, 그리고 공공분양 일반 공급에서 태아도 가구원 수로 인정하지만 생애 최초와 노부모 부양은 태아를 가구원 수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에서 직계존속은 1년 이상 주민등록에 함께 있어야 가구원 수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